샬롬. 이천이십일 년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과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가운데 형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과 함께 이 속회공과 이십일 년 올해의 속회공과 여러분들 한 주 한 주 속회 모임을 통해서 우리 함께 같이 나누실 텐데요. 특별히 이 비대면 예배가 계속되는 과정 속에서 이 시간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속회 공과의 전체 주제는 여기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제자를 세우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드림교회가 이제 앞으로 예배와 또 교육과 선교를 기초로 이렇게 제자를 잘 세워나감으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크게 들어 사용하시는 축복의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본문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구약성경 오백이십오 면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구약성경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으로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에 있으리라 하신 곳이 곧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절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토대로 오늘 이 속회 공과를 함께 같이 나누실 텐데, 여기에 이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 본문의 이 제목은요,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그 선대 다윗 왕이 그렇게 애쓰고 힘썼지만 결국 다윗은 이루지 못하였던 것을 그 아들 솔로몬 때에 비로소 성전이 건축되고, 이 시간에 이 봉헌 기도를 통해서 솔로몬은 그가 하나님 앞에 그의 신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봉헌 기도를 통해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만이 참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은 본문 가운데서도 특별히 이십삼 절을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자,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솔로몬 왕은 당시 이방인들은 여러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있었지만 그 와중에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솔로몬 왕은 스스로 하나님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섬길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처럼 저와 여러분의 고백 또한 다윗 그리고 솔로몬처럼 하나님만을 여전히 온전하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솔로몬 왕은 또 한편 어떤 하나님을 이 시간 이 봉헌 기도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죠. 그 두 번째 하나님은 바로 언약을 지키시는, 즉 약속을 지키시는 말씀의 하나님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느 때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해서나 또는 왕을 통해서나 심지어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여전히 구약시대와 신약시대 그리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또한 이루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 왕은 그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에 해당되는 본문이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실까요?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직후에 성도님들과 함께 더불어 올 한 해 나에게 주시는 말씀, 과연 내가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할까? 그래서 말씀 카드도 한 분 한 분 이렇게 뽑기도 하시고 그랬죠. 항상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늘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올 한 해 여러분 꼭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님들 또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 이렇게 솔로몬의 봉헌 기도에는 마지막 또 하나의 중요한 그의 신앙이 고백되고 있죠. 세 번째, 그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와 관련된 본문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보실까요? 삼십 절의 말씀인데요. 자, 읽어보죠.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기 솔로몬 왕은 그 성전을 봉헌한 후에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것을 그렇게 권면하는 의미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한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여기 솔로몬 왕이 고백하듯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은혜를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올 한 해 특별히 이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환경 중에도 늘 성전을 향하여서 주님을 향하여서 항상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곳마다 응답되고 또 그때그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긍휼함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의 은혜로 채움을 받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솔로몬 왕이 성전을 봉헌하며 기도하였던 것처럼 주님께서 늘 우리의 온전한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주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로 믿고 더군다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늘 듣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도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능력을 더하여 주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일 년 하루하루 복되고 승리하는 축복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님의 기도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